결혼 3년차 30대 초반 여자입니다. 제 신랑에게는 동생이 한 명 있는데 저희가 결혼을 하고 1년 뒤 도련님과 결혼한 여자가 저보다 2살 많았습니다. 나이 차이도 있고 서로 서먹서먹하게 지냈었는데 제가 아이를 임신하고 나서부터 만삭 때까지 집에 저 혼자 있다고 동서가 자주 집에 간식을 사들고 놀러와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시댁 얘기, 서로의 남편 얘기하면서 어려웠던 나이 많은 동서와 친해졌습니다. 제가 나이가 어렸지만 늘 저를 깍듯하게 대우해 주었고 부부끼리도 자주 어울려 친해졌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태어나고 조리원 태어나고부터 집에 있는 물건들이 하나둘씩 없어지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 인지한 건 제가 가진 선크림이었고 지갑에 있는 현금 또한 10,000원, 20,000원씩 비는 기분이었습니다. 결정적으로는 임신과 출산으로 손이 부어서 끼지 못해 화장대 서랍에 둔 제 결혼 반지가 없어졌습니다. 처음에 내가 정신이 없나? 한참을 집안 곳곳을 찾아보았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현금이 계속 없어진다고 느꼈던 날 신랑에게 돈이 자꾸 없어지는데 남편이 가지고 가는 거냐 했는데 자기는 절대 아니라고 하길래 집에 드는 사람은 동서와 도련님뿐이니 괜한 의심일 뿐이라며 넘어갔습니다. 그러던 중 아이 용돈이라고 친정엄마가 저녁 식사 자리에서 현금을 주신 적이 있어 제 지갑에 넣어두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은행에 주신 용돈을 넣으려 은행에 가려고 하는데 동서도 아침에 갈 데가 있다며 둘이 같이 나갔습니다. 동서가 저희 집까지 차를 가지고 저를 데리러 왔고 점심 식사 겸 카페에 가서 같이 브런치를 먹는데 제가 깜빡하고 동서 차에 두고 온 물건이 생각이 들어 급하게 가지러 가느라 지갑을 카페 테이블에 두고 차 키를 받아 물건을 가지러 갔다 왔고 동서는 그 사이 화장실에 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카페 근처 은행에서 돈을 예금하러 갔는데 지갑 안에 있어야 할 현금이 없어졌더라고요. 그러자 동서는 자기도 화장실에 갔었는데 그때 카페에서 누가 가져갔나 봐요 하더라고요. 그 당시엔 그럴 수도 있겠네, 내가 부주의했구나 하고 생각했는데 집에 와서 아무리 생각해봐도 의심스럽더라고요. 카페에는 주말 아침이라 사람이 별로 없었고 저와 동서가 잠깐 자리를 비웠다 한들 카운터와 가까이 있는 테이블을 사용했기에 주인이 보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른 사람이 와서 제 지갑을 만졌더라면 지갑을 통째로 가져가지 현금만 가져갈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제 의심은 동서를 향하고 있었고 만나더라도 신경 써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설 연휴 전날 시댁에 가서 전부치러 가는 길에 친정 엄마가 저희 집에 오셔서 시댁에 선물로 드리라고 직접 만든 천연비누 6개를 선물 포장해서 주었습니다.
그리고 차례를 지내고 시어머니께 가져온 비누를 드렸는데 선물 포장 박스 2개가 뜯어져 있더라고요. 너무 당황해서 엄마한테 전화해서 혹시 비누 2개는 일부러 빼고 준 거냐 물어봤더니 제 시댁 선물한다고 정말 정성스럽게 포장했다며 무슨 말을 하는 거냐입니다. 이 이야기를 몰래 제 신랑에게 했더니 신랑이 도련님을 몰래 불러서 재수씨가 비누를 훔쳐간 것 같다고 한번 찾아보라 했죠. 그렇게 동서 몰래 저와 제 신랑, 도련님이 힘을 합쳐 사라진 비누 행방을 찾고 있었습니다. 설날 당일이니 저와 도련님네는 한복을 입고 인사를 드렸고 옷을 다시 평상복으로 갈아입었었는데 도련님네 한복 가방에 저희 어머니 비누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시어머니께서 세배할 때 용돈으로 저에게 준 용돈 봉투도 같이 발견되었습니다. 봉투 밖에 제 이름이 쓰여 있어서 한 번에 알아봤습니다. 도련님이 발견했고 몰래 제 신랑에게 말했습니다. 도련님은 너무 미안하다며 비누와 용돈 봉투까지 몰래 건네주고서 동서를 잘 타이르겠다고 했죠. 그날은 시댁에 친척들도 많이 계신지라 별말 못하고 집에 왔는데 이번 사건으로 여태 없어진 제 물건이 동서짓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확신이 들더라고요. 제가 쓰고 있었던 화장품, 충전기, 현금, 결혼반지 등등 아마 제가 인지 못한 건 더 많을지도 몰라요. 사건이 발생하고 도련님에게 전화가 왔는데 동서와 이야기를 해봤는데 비누와 용돈 봉투를 자기가 가지고 갔다고 인정을 했대요. 자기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고 울면서 빌더라는데 다시는 안 그런다고 맹세했는데 그 외에 반지고 화장품이고 현금은 자기가 아니라고 딱 잡아떼더래요. 도련님은 한 번만 눈 감아주면 안 되겠냐 하는데 신랑과 저는 집에서 없어진 모든 물건이 동서가 했다고 확신하는 상태이고 다른 건 몰라도 저희 결혼반지는 꼭 돌려받고 싶은데 한 번만 봐달라니요. 그래서 따지지도 물건을 돌려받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진짜 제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평생 안 보고 살 수도 없고 결혼반지는 정말 찾고 싶은데 오히려 사과하고 지금까지 가지고 간 제 물건을 돌려주면 용서해 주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못하게끔 나오니 더 괘씸합니다. 피해자는 저인데 도련님과 동서와 제 신랑은 서로서로 걱정이 돼서 더 이상 아무 말 못하고 있고 너무 억울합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조언 부탁드립니다.